코?
아이고.
오, 그렇게 갖다.
보여줘.
자, 얼굴.
<laughs> 아, 제대로 했어.
<laughs>
<laughs> 같이 나가 동시에.
너 방금 목 내가 네 울대를 건든 것 같은데.
잘하네.
사진 좀 찍자. 여기 앉아봐. 내가 어.
이거 올리면 안 되는데? 어떻게 들어가? 야, 어떻게 들어갔어? 눈 있지 너도 좀. 아.
보고 또 봐도 질리지 않아.
1, 2.
제가 오늘은 butterfly를 시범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예.
이게 butterfly입니다.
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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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어.